안녕! 오늘은 소미 대신 저의 친구가 왔어요. 그리고 이번엔 제가 뭘 들고 왔는지 알아요? 짜잔! 키티 모양이에요. 키티 모양 구슬깨기네요. 이렇게 빵꾸가 있고 배도 빵꾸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분홍색 키티 얼굴을 그려준, 짜잔! 키티 얼굴을 그려준 머리방울이래요. 그리고 요 빨강색도 있어요. 빨강색 얼굴은 과연 무슨 얼굴일까? 딸랑딸랑 딸랑대는 소리 나요. 엄청 예쁘죠? 그리고 이 친구는 뭐가 더 좋은지 알아볼 거예요. 친구는 뭐가 더 좋아요?
이거.
이거요? 그럼 친구들, 전 요걸 할게요. 요건 요렇게 분홍색이에요. 요건 그냥 분홍색, 요건 형광 분홍색이네요. 그쵸? 친구들, 오늘은 장난감 놀이를 해볼 건데요.
맞추었
그리고 블럭 놀이도 해볼게요. 먼저 장난감 놀이는 저건 이렇게 상추가 있는데요.
따따 호박도 올려줘요.
상추로 이렇게 수박과 상추로 얘기할 거예요.
따당 안 토마토.
우와, 이렇게 찍찍이네요. 와, 찍찍이 소리도 좋네요. 슉. 자, 이제 요 상추랑 요 수박이 있어요. 수박 안에는 우와, 엄청 많은 씨앗이 있네요. 이렇게 들다 보면은 요 씨앗을 심어보면은 수박이 이렇게 자라요. 수박에는 뭐가 있어요? 주름이 있어요. 그리고 요, 요 상추를 쟁반에 다 놓아볼게요. 쟁반에 놓으면 친구가 칼을 준대요. 친구야, 칼을 줘 라고 외쳐주면 친구가 칼을 줄 거예요. 친구야, 칼을 줘! 우와, 친, 와, 친구가 진짜 칼이 좋네요. 내가 칼로 상추를 잘라볼 거예요. 자, 먼저 상추 꼭지가 있는 데를 싹싹싹싹싹싹싹 자르면은 상추가 이렇게 안에 보면은 주름이 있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블럭놀이를 해볼 거예요. 친구, 어떠나요? 블럭놀이 할까요?
네.
블럭놀이를 한대요. 친구가 블럭놀이를 한다 하니까 제가 블럭을 꺼내올게요. 제가 판때기를 갖고 왔는데요. 이런 판때기가 있어요.
음,
우와,
빨리.
친구 판때기는 파란색이고 저 판때기는 이런 하늘색이에요. 자, 친구랑 같이 블럭놀이를 해볼 거예요. 먼저 보라색을 써볼게요. 보라색을 먼저 요 꼭지 한 점이 있죠? 꼭지에 이렇게 끼워주세요. 한 칸만으로 끼워주고 이렇게 친구들도 이렇게 했나요?
고지도 약한 날.
이렇게 친구들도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빨간색, 분홍색과 요 회색을 해주세요. 먼저 전 빨간색을 요 분홍색 같은 빨간색을 해볼게요. 빨간색을 요 보라색 옆에다 끼워줄게요. 요런 우주선 모양이 됐네요. 우주선, 우주선에 가는 것 같지요? 그 다음엔 우리가 하고 싶은 한 요런 여섯 개짜리를 전 꼽아줄게요.
짜잔. 달콤 맞지? 응?
이쪽 보라색에 보라색 앞에다 점 끼워줬어요. 그 다음에 초록색을 전 해볼게요.
이렇게 끄어두고,
초록색도 이렇게 끼워줬고요. 전 노란색도 해볼까요? 자, 저는요, 노란색을
이렇게 끄어두고요.
그리고 저는요,
네, 네,
요 노란색을요, 요 두 개짜리에 한쪽씩 넣어줄 거예요.
사탕이, 응, 분홍,
그러니까 이렇게 됐네요. 친구들, 오늘 시간 어땠나요?
가장,
정말 즐거웠죠? 친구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하나.
안녕, 친구들.